기샀어 기샀어.
형 근데 좀 비슷하긴 해요. 형이랑 르브론이랑. 아, 그 정도 아니구나.
그 정도지.
아, 그 정도 아니구나.
그 정도야.
비슷하지 않아요?
그 정도야.
알렉스 존나 뛰고 싶다.
21살 차이니까 딱 그 정도야.
맞네.
나도. 솔직히 너무 잘하더라. 아 맞아.
우승하고 먹는 바베큐.
알렉스 먹고 알렉스.
야, 맛있게 구워드릴게.
Let's go!
Let's go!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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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려 빨리 돌려 패스.
가라 가라 해라.
Nice! 오케이! Let's go, Let's go!
얼마 좋아.
아 근데 개쩐다 이거.
Two shot, two shot.
알면서도 못 맞겠네 저거는.
근데 진짜 빠르다. 길고
침착해.
알면서도 못 막아 저거.
수비 진짜 길다. 좋았어. 뭐 받아놓은 거 같아. 상대 two three인지 three인지 보고 그거 맞춰서 넣어놔.
아, 근데 홍천 가서 느꼈잖아요. 몽골에
물론.
제발.
형. 나중에 원정 들어가면 우리 3대3 했을 때처럼 앞선에 한 명 아저씨 한 명 있고 뚫기 편할 것 같아.
아니 5대5라서.
그래도
저기 12번?
일단 한 명은 제끼고 할 거 아니야 한 명은. 오케이.
어머 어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violation 조금 다 왔어 지현이 형.
얼던 공 감 잡아 감 잡아.
천천히 싸, 천천히 괜찮아.
지현이 형 대박이다.
Good shot.
오케이.
이거 준비해줘. 방금 쳤어보다 낫다.
자, 매치 매치.
아, 좋아.
종혁이 수비 좋아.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원기 뛰어야지.
혼자 해 혼자.
오.
Nice 원기.
1K.
원기야 뛰어줘야지. 콩콩 뛰어줘야지.
원기 nice.
콩콩 뛰어주라고 아까.
오케이 45도 있어. 원기 3ND.
역시.
빨리 돌려 빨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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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안 돼.
아, 패스. 씨.
이런 거 안 돼.
저거 너무 멀리 A 패스야. 야 훨씬
에이. 빨리 돌려.
오른쪽 오른쪽.
빨리.
해해해 그냥. 그렇지 풋백.
아, 리바 너무 좋다.
아이고.
아.
오, nice 재현, nice 재현.
아, 예.
빨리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돌려 왜 안 돌려? 아.
나이스.
야! 종혁 nice 데뷔골.
아, 손 안 넣어도 되는데. 아.
재현 버티기 버티기. 손 들고 버티기. 손 넣지 마. 손 넣지 마. 잘하고 있어. 힘 세다.
오케이, good.
Good block.
오케이.
아, 제발 좀 밀어.
아유, 잘해 잘해 잘해. 아, 공을 내리면 안 되는데.
어?
Nice! Nice!
Nice, nice.
재현 nice 리바.
파울 저게 많이
파울 저기 하나 늘어나는 거 아니야?
재현이 형 손 잡고 내리지 말고 바로
두 개 맞아요.
심판이 올라.
돌려, 돌리자 빨리. 어, 오케이.
로우 넣어줘, 로우 넣어줘도 돼.
Nice nice nice! Nice! 아!
형, 저.
까비 까비.
하지 마, 하지 마.
수비하자! 봐봐!
잡기 전에 이게 굴러다니는 거 잡는 오케이야.
아이, nice. 어. 오케이.
Good defense.
로니 제임스.
종영 nice.
로니 제임스. Let's go, Brony.
Let's go!
Let's go, Brony.
올라 올라 올라.
코치 K 주니어.
어, 좋아.
오! 해.
오케이, 밖에.
아, 늦었어.
원기가 나가야지.
좋았다. 재현이 파울 몇 개야?
두 개야?
승훈이 형 바꿔. 형. 해, 해.
교체 교체.
승훈이 형, 재현이 형 바꿔. 승훈이 형, 재현이 형 바꿔. 파울 벌써 두 개야.
재현아, 재현, 재현. 파울 때문에.
오, AJ. 윙맨을 제치하는. 아, 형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어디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여기서 못 나가.
Nice! 오케이.
Good alley-oop 패스.
오케이.
스틸하지 마, 스틸하지 마.
아우. 어제
아우. 괜찮아, 괜찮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이거는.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
형이랑 나랑 원기랑 종혁이랑 나랑 형이랑 바꾸자.
지금?
어, 한번 가자, 한번 가자. 이 쿼터. 어.
잘한다.
종혁이가 지금 써서 보는 거야, 보는 거야.
좀 거칠어요. 오케이!
어? 뭐야?
왜?
뭐야?
또 파울이야?
종혁이 good!
종혁아 좋았어!
아직 여유 있어, 팀 파울.
지금 오히려 지금 종혁이 말고 다
어, 안 돼. 오케이. 아, 너무 길어.
그렇지, 종혁아!
다시 다시 해.
다시! 셋! 셋!
어, 그럼 언제 들어가?
아니야, 지금 그냥 이렇게
일단 하고
어, 이거 다.
일단 1분이니까.
괜찮으니까.
종혁이 한 번 더 넣고 원기랑 먼저.
종혁이 좋네요.
이제 팀 파울.
승훈이랑 DJ.
두 팀 다 팀 파울.
다시.
오케이. 왔다.
오케이, 원기야 해.
Good!
Good shot. 아이고.
아, 종혁 이번 참 좋았어.
동현아, putback 덩크 해야지.
오, 이거 블랙 아니야?
이게 파울이라고? 아.
얼던도 파울 두 개다.
진짜 씨.
원경 형 파울 두 개예요.
원기.
형 파울 두 개.
원기야, 원기 하나.
원기 하나라고요? 원경 아까 하나 했잖아요.
원기 하나 아니야?
두 개야?
원기 두 개야?
뭐야?
두 개 아니야?
근데 그거를 이제
하나 하나.
아, 하나라니까?
원기 하나.
아까 누구 파울이었지, 원기? 아, 재현이 형 두 개.
AD 하나.
아, AJ.
원기 하나.
가자, 가자. 아. 오케이.
Nice. Nice AJ. 아, 왜 안 쓰고?
많아 많아.
에이! 에이, 승훈! 원기 했다 위험하다 좀.
오케이! 아, 왜?
하자, 하자.
Let's go AJ, let's go!
아, 왜 이렇게 패스를, 왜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위험하게 하지?
It's all good, IJ. It's all good. 팀 파울이야.
AJ 패스 너무 좋았는데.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한 명이 잡아주고 한 명이 뛰면 되는데 둘 다 같은 방향으로 뛰니까 헷갈린 거야.
Good 수비! 아, 왜? 아, 왜? 진짜 미치겠다, 진짜.